옷 발렌시아 거인가요? Yes. 엄청 밝으신 분이네요. 신나요. Yes. 바비 인형이에요? 아, yes. 직장이에요? 어, yes. 직장입니다. 저는, 어, 어, 사장이에요. 사장. 사장님. 사장입니다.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면 안 될까? 얼, 어렵지 않아요. 얼굴 옆에 어, 엄지를 두 번 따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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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면 참 쉽다. 이름은 주은이 아니라 주은
Here's a little song I wrote. You might want to sing it note for note.
휴입니다.
Don't worry.
아우, 언니 저는 헤어를 배우고 있는데 헤어도 돈벌이 괜찮을까요?
Be happy.
돈 따라가면 안, 다, 안 된다. 돈 따라가면 잘 될 수가 없어.
In every life we have some trouble.
어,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지 좋아하는 일을 안 하고 돈만 어, 향해 가면 어, 그거는 자신의 본업이 될 수 없다.
When you worry, you make it double. Don't worry. Be happy. Don't worry. Be happy now.
왜냐면 돈이 안 되면 때려칠 생각이